네, 안녕하십니까. 오늘은 어, 컵 만들기 할 거예요. 어, 어, 다른 거는 뭐 많이 만들었었는데 한글로 해서 어, 이렇게 컵 만들기 한번 해볼게요. 우선은 컵이 어, 원통형이죠. 원통형. Delete 눌러주시고 그 다음에 Shift A 눌러서 mesh에서 실린더, 그리고 옵션을 여기 해주세요. 그리고 여기에 십이 정도, 요 정도 해주시면 돼요. 그리고 다른 건 손대지 마세요. <clears throat> 여기서 탭 눌러주시고 아래쪽 선택하시고 S 컵, 음, 숫자 패드 일 번 눌러보시면 이렇게 되어 있죠. 네, 그리고 삼 번 눌러서 여기 상부 없애줍시다. 그리고 컨트롤 R 눌러서 <clears throat> 한 네 개 정도, 네, 이렇게 해주시면 될 것 같아요. 이 모양은 각자 뭐, 어, 원하는 거 형태로 하면 되니까요. 뭐, 네. 어, 다른 건 손대지 마시고 그냥 이렇게만 해주시면 될 것 같아요. 그리고 삼 번 눌러서 Alt Z 눌러서 숫자 패드 일 번 이렇게 선택해서 Alt Z 눌러보시면 이쪽 밑에 면적 빼고는 다 선택하시면 돼요. 다시 선택하자면 A 누르시고 Shift 누르시고 요거만 제거하시면 되겠죠. 방법은 여러 가지 방법이 있으니까 일, 이 선택하셔도 되고 전체에 나는 요것만 제거할 거니까 요렇게 하셔도 되고 되겠죠. 요렇게 하신 다음에 여기 가셔가지고 face 가셔서 여기 face를 포크, 포크를 하시면 요렇게 변하게 돼 있어요. 됐죠? 그리고 face 한 번 더 들어가서 삼각분할, 어, 아니요. 어, 사각분할 이렇게 해주시면 돼요. 그러면 요렇게, 어, 모양이 되겠죠. 크리스탈 모양이 되는 거예요. 이렇게.
어, 잠깐만요. 컨트롤 Z, Z. 여기서 한번 사각분할 한번 해볼게요. 여기서, 어, 병합이네요. 이거. <coughs> 사각이 되어 있으니까 지금 사각인 거예요. 예, 안 되죠. 그래서 여기서 우리가 할 수 있는 건 우선은 포크를 만들고 요렇게 하셔도 될 것 같아요. 요렇게 하셔도 하시고 사각병합 하시면 이렇게 되겠죠. 요게, 어, 삼각 분할, 어, 방식이 있고 사각 병합 이렇게 방식이 있어요. 근데 우리가 써야 될 거는 face 포크를 해야 돼요. 포크 방식에 이렇게 X자로 사각을 다 하는 거죠. 어, 보시면, 어, Shift A 하셔가지고 여기 구체 여기 있죠? 여기서 뭐 간단하게 이렇게 해서 탭하시고 여기서도 face에서 포크 이렇게 되어 있죠. 하시고 포크에서 사각병합, 어, 여기는 또 안 되죠. 그러니까, 어, <clears throat> 여기는 삼각 이렇게 되어 있으니까 안 되는 거예요. 어, 무조건 뭐 한다고 해서 되는 게 아니죠. 어, 이거 말고, 어, 이거는 돼요. 이거 어, 봅시다. 잠깐만요. 음, Shift A 하시고 큐브를 만드셔가지고 여기서 탭을 하시고 오른쪽 subdivision에서 뭐 좀 더 하시고 여기서 이렇게 이렇게 보시면 사각이 좀 다른 형태로 되어 있죠. 요 상태에서 face에서 포크 하시고 face에서 병합, 요렇게까지는 돼요.
어떤 건지는 아시겠죠? <clears throat> 여기서 컨트롤 Z 한번 눌러볼게요. Z 누르면 이렇게 병합할 수 있는 데는 병합하는 거고, 여기 이렇게 안 되는 거는 <clears throat> 그대로 있는 거겠죠. 어, 여기 삼각형이죠. 여기는 잠깐만요. 컨트롤 Z 하고 여기는 삼각형이잖아요. 원래는 요렇게 병합이 돼야 돼요. 여기 보시면 이거를, 어, 병합하면은 요 부분만 안 되었죠. 모양을, 어, 한번 만들어 보시고 이렇게, 어, 어떻게 할 건지에 대해서는, 어, 이게 <clears throat> 중요한 부분은 뭐냐면, 이렇게 선을 많이, 어, 한다 그러면 컴퓨터가 좀 더 많은, 어, 데이터를 가지고, 어, 움직이는 거라 같기 때문에 그 데이터를 조금, 어, <clears throat> 줄이시는데 사용하는 방법이에요. 어, 맥스나 마야나 뭐 이런 쓰리디 프로그램에는 이런 것들이 있어요. 이런 형태는 있지만 이거를 좀 더, 어, 여기 보시면, 어, 이거를 컨트롤 이 번 눌러 볼게요. 이렇게 해서 보시면 여기 막 이렇게 있죠. 여기 보시면 적용을 하면 탭하시면 이렇게 변한 거예요. 요게 좀 더 많은 데이터를 갖고 있는 거예요. 어, 기본은 뭐냐면 점들이 모여서 선이 되고 선들이 모여서 면이 되는 거예요. 그래서 컨트롤 Z 눌러보시면, 예, 이렇게 이쪽 면이라는 것은, 아, 이렇게 면이라는 건 어떻게 생성이 되느냐면 점들이 여기에 라인이 쫙 있어요. 이렇게 좌표값이죠. X와 Y의, 여기는 또 Z값도 있죠. X와 Y의 Z값의 좌표를 가진 선이 있어요. 이렇게 선들이, 아, 점들이 쭈르르 연결되어서 이렇게 보이는 거고, 이 점들이 선으로 보여진 상태에서 채워지죠. 채워지는 것도, 어, 좌표예요. 전부 다. 그러니까 모든 건 다 점이라고 보시면 돼요. 영과 일을 사용해서 만드는 거죠. 그래서 요런 데이터를 가지고 있는 거예요. 근데 여기다가 하나 더 긋는다 그러면 여기에 라인이 또, 어, 데이터가 생기겠죠. 그리고 여기 또 만들면 또 데이터가 많이 생기는 거예요. 근데 요거는 여기에서만 데이터가 있기 때문에 우리는, 어, 좀 줄일 수 있는 방법이 요런 페이스에서 요렇게 사각병합 요런 식으로, 어, 해서 줄이는 겁니다.
어, 요거는 줄이시고, 요거는 탭, 요것도 탭, 요거죠. 여기서 탭 하시고, 지금 요까지는 했죠, 우리가. 여기서 페이스에서, 어, 사각병합. 그러면 원래는 이렇게 가로로 되어 있던, 가로와 세로 이렇게 직각으로 되어 있던 걸 마름모꼴로 바꾸어 버려요. 이렇게 바꾸어 버려서 모양을 좀 더, 어, 일률적이지 않게 좀 더 이제 크리스탈적으로 바뀐 거겠죠. 요 면과 요 면은 다르죠. 여긴 좀 크고 여긴 작아요. 요렇게 우리가 이렇게 직접적으로 만들려고 그러면 정말 손이 많이 가요. 근데 한 번만에 되죠. 여기서 <clears throat> 여기서 이제, 어, 생성에 가셔가지고 두께를 줘요. Solidify 이렇게 해주시고 두께를 이렇게 주시고 요대로 출력하셔도 다, 돼요. 요대로 출력하셔도, 어, 생기겠죠. 아니면 여기서 탭 하셔가지고 요, 어, 이 번 누르시고 여기, 어, 잠깐만요. 숫자 패드 일 번에서 Alt Z 요렇게 일 밑에 부분을 선택하시고 컨트롤 B 눌러서 이렇게 좀 부드러운 해도 되고 좀 각진 거 이렇게 해도 되겠네요. Alt Z 눌러서 이런 모양을 만들면 되겠죠. 네. 여기서 되니까 안쪽에도 조금 생기네요. 어, 이건 만들기 나름이니까 숫자 패드 일 번에서 Alt Z 요 위에도 컨트롤 B 눌러서 잠깐만요. 컨트롤 B. 어, 이거는 요쪽에 면이 없기 때문에 안 만들어지는 거예요. 두께가 있으면 되는데, 어, 여기는, 여기는 여기하고 여기하고 면이 있는 거죠. 면이 만나기 때문에 나눠지는데 여기는 면이 안 만나서 져요. 컨트롤 B에서 V 누르시면 요렇게는 돼요.
네, 이렇게 탭 눌러보시면 요렇게까지 좀 이쁘게 좀 되겠죠. 네, 이렇게 해서 컵을 만들어 봤어요. 어, 다시 한번 탭 눌러 보시면 모양이, 어, 조금 더 고급지게 만들어졌죠. 요 상태에서 이제 재질을 한번 입혀 볼게요. 어, 조그매한 탁자를 한번 만들어 볼게요. Shift A 눌러서 큐브 만드시고 에스제트로 눌러 보시고 지제트에서 어, 그냥 이거 놔두고 요거를 올립시다. 지제트로 네, 올려놓고 조금 더 올립시다. 요렇게 S를 누르시고 S를 누르시면 <clears throat> 지금 보시면 S 누르시면 전체적으로 커져요. 그리고 이거를, 어, 전체적으로 키우지 않고 Z축만 빼고, 어, X와 Y축으로만 크기를 조절하고 싶죠. 그러면 S 누르시고 Shift 누르시고 Z 누르시면 X와 Y축으로만 커져요. 그래서 요렇게 만드시면 된다는 거예요. 네, 여기서 이제 다리를 만들어 주면 되겠죠. 탭 눌러서 삼 번 눌러서 이렇게 여기 선택하시고 Shift D 하시고 이렇게 여기서 S로, 아, P 해서 selection 따로 해줘요. 그리고 여기 그 다음에 탭 하셔가지고, 어, 탭, 어, 여기 선택해서 S로 줄여줘요. 다리 정도 할 거니까요. 그리고 숫자 패드 칠 번 하시고 이거를 뒤집어 봅시다. 이렇게 해서 G를 해서 이렇게 탭한 상태에서 와야 돼요. 이렇게 그거를 그리고 여기서 modify에서, 어, mirror를 선택하시고 Y도 선택하시고 그러면 어떤 일이 생기느냐, E 눌러서 이렇게 됐죠? 그러면 탁자가 생겼어요. 됐죠? 그리고 간단하게, 어, <clears throat> 바닥에 Shift A에서 바닥을 만들어 줍시다. S를 눌러 주시고 지제트로 바닥을 만들어 주고요. 그리고 숫자 패드 일, 아, 영 번 눌러서, 어, 요렇게 카메라, 어, 보여주고 N 눌러서 카메라 각도를 한번 조절해 봅시다. 네, 이렇게 하면 되겠죠. 그리고 이걸 꺼주시고 이제 조정을 하시면 돼요. 음, 탭 누르시고 삼, 이 번 눌러서 여기 이 누르시고 Z, 약간 지와이로 좀 눕혀주시고 이거를 컨트롤 B 해서 이렇게. 네, 됐어요. 컨트롤 이 번 그래서 좀 비-, 부드럽게 만들었죠. 그러면 요거까지는 됐어요. 우리가 요 나무도, 어, 재질을 입혀서 조금 더, 어, 매핑을 한번 해볼게요. 여기서 봅시다. 네. 어, 요거는 어떻게 하느냐, 요렇게 오시고, 어, 어, 쉐딩에 가셔가지고, 음, 새롭게 하시고, 여기서 Shift A 하시고, 어, 추가를 하시고, 어, 이게 안 좋은 거예요. 이게, 음, 한글이 검색이 안 돼요.
어, 이거는 아니고, 어, 이미지 텍스처 이렇게 갖고 오셔서 컬러를 베이스 컬러로 바꿔주시고 열기 하셔가지고, 어, 네, 네, 우드 요거를 열기를 하시면 돼요. 지금 요렇게 되어 있죠. 요렇게. 어, 요거는 닫아 줍시다. 닫아 주시고 여기에 보시면, 어, 이것도 똑같이 우드에서 이렇게, 어, 음, 어, 칼라 요거를 열어야 될까요? 어, 이거, 이거네요. 이것도, 어, 칼라를 열어야 될 것 같아요. 이렇게. 예, 이렇게 하시면 이렇게 됐어요. 여기도 똑같이 하면 되겠죠. 여기도 material. 그러면 탁자가 이렇게 만들어진 거예요. 어, 잘 됐네요. 이것도. 어, 요거는 조금 이렇게 되어 있죠. 요게 왜 이랬냐면, 어, 텍스처가 잘 안 입혀져서 그런 거예요. 음, 유브이 에디터에서, 어, 삼 번 눌러서 A 누르시고, 예, 큐브 빼고 탭 눌러서 큐브 빼고 숙여줍시다. Shift A. 예. 잠깐만요. 여기서 탭 누르시고 요렇게, 어, 면이 <clears throat> 안 된 거예요 지금. 네, 요렇게 숨겨주고요.
네, 요, 다 됐죠. 그래서 여기서 여기서, 어, 유브이에서 펼치기, 네. 유브이에서, 어, 요렇게 이거를, 어, 선택을 하셔야 돼요. 예, 선택을 안 해서 그런 거죠. 예. 그래서 요렇게 하시고 여기서 이렇게, 어, 면으로 선택하시고 유브이에서, 어, 요렇게 하시면, 어, 이것보다는, 어, 스마트가 낫겠네요. 잠깐만요. unwrap에서 스마트 유브이 요렇게 해주면 요렇게 됐죠. 근데, 어, 너무 좀 그렇죠. 요거를, 어, 어, 이렇게 선으로 하고 G, 어, 요렇게 줄여 봅시다. 네, 요렇게 줄이면 여기서, 어, 레이아웃에 가면 요렇게 돼 있죠. 요렇게 할 수 있다는 거예요. 그래서 다른 것도 요렇게 보시면 요렇게 되겠죠. 그래서 잘 됐어요. 네. 어, 이거는, 어, 컵이니까 약간 재질을, 어, 파란색으로 해줄까요? 이렇게 해주고 금속성을 조금 넣어주고, 그리고 거칠기를 약간 빼줍시다. 그러면 플라스틱이 되는 거예요. 그래서 이렇게 보시면 그렇죠. 그리고 재질을 <clears throat> 렌더 엔진을 바꿔봅시다. 이렇게 하시고 지피유를 지피유로 바꿔주시고 그러면 이렇게 됐죠. 네, 어, 너무 좋네요. 이 상태에서 요거 라이트를 어, 영역으로 바꾸시고 그리고 구형을 디스크로 바꾸시고 살짝 키워주시면 그림자가 어, 됐죠. 네. 그래서 숫자 패드 영 번에서 봅시다. 그리고 에프 십이 번. 네. 탁 위에 컵 있는 것처럼 보이죠. 여기에 물도 넣을 수 있어요. 물도 넣을 수 있죠. 맞춰서 넣기만 하고. 네, 지금은 뭐 컵만 하는 거니까 이렇게 하시면 돼요. 그림자를 조금 더, 어, 없애고 싶다. 그러면 좀 사이즈를 크게 하시면 이렇게 되는 거예요. 에프 십이 번 누르시면 그림자가 없어졌죠. 그리고 주위에 이렇게 확산되어 있는, 어, 이런 거를 조금 더 줄이고 싶다. 그러면 이거를, 어, 숫자 패드 일 번에서 G 해서 어, G 해서 요렇게, 그리고 이거를 이천, 그 다음에 숫자 패드 영 번, 어, 네, 요렇게 하면 되겠네요. <clears throat> 그래서 에프 십이 번 누르시면 이렇게 됐습니다. 어, 오늘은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테이블 위에 컵.
요렇게 만들 수 있다는 거. 어, 한글판은 될 수 있으면 하지 마시고, 어, 그냥, 어, 맛보기 아니면은, 어, 그거겠죠. 내가 뭐 접근하기 쉽게 할 수 있을 정도까지만 하시면 돼요. 그리고 뭐 어렵다고 생각하지 마시고 접근하셔서 한, 한 달만 쭉 하시면 그냥, 어, 우리가 밥 먹는 숟가락, 젓가락 찾듯이 찾아져요. 그냥. 그렇기 때문에 그렇게 사용하시는 게 좋을 것 같아요. 이 프로그램 좋은 프로그램이에요. 엄청 좋은 프로그램이죠. 무료로 사용할 수 있고, 어, 퀄리티도 좋은 이미지 나오게 만드는 거기 때문에 저는 너무 좋아요. 네, 오늘은 여기까지 하겠습니다.